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강신업 변호사입니다. 안철수가 지금 당대표를 나왔는데요. 안철수가 당대표가 될 거라고는 생각하진 않지만 안철수가 지금 말한 것 중에서 괜찮은 게 하나 있습니다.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 출마를 선언한 안철수가 내년 지방선거에서 광역단체장 후보를 당원이 결정하게 하는 당원 100% 공천제를 도입하겠다. 당원 100% 공천제를 도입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. 광역단체장뿐만 아니라요, 전부 다 당원이 선택하게 하세요. 위에서 찍어 누르지 말고. 그렇게 하면 100% 실패하는 거야. 어디서 한동훈 같은 게 김상욱 같은 거나 공천을 해주고, 어디서 한지아 같은 거나 공천을 해주고, 이 새끼들이 어디서 그따위 짓을 하고 있는 거야. 정말로 당원이 원하는 사람 밑에서부터 상향식 공천을 해서 저 사람이 나가면 이길 수 있다, 그 사람을 뽑아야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뭐 극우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그런 짓거리 하지 말고 당원이 원하면 전과 10범이 있든 20범이 있든 그냥 하란 말이야. 어차피 지금 전과고 뭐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어 이제. 이재명 뭐 전과 있다고 안 됩니까? 김민석 전과 있다고 안 돼? 왜 걔들은 안 따지는데 여기서는 뭐 학력 따지고 뭐 경력 따지고 무슨 전과 따지고 어디서 응? 지읒 같은 소리 하고 있는 거야. 여기서 제가 또 분명히 말씀드립니다만은 이제 우리 자유보수 우파도 다 완전히 때려치우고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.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위에서 무슨 뭘 지냈네 안 지냈네 무슨 낙하산식을 해가지고 뭐 학력이 어떻고 경력이 어떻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말고 나가서 이길 수 있는 사람, 이 사람이 나가면 이긴다, 그리고 이 사람이 나가면 잘할 수 있다, 그런 사람을 뽑으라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밑에서부터 위로 치고 올라가는 그런 맛이 있어야, 이재명이가 무슨 좋은 대학 나와가지고 대통령 됐습니까? 이재명이가 뭐가 뭔데? 그 이재명이가 도덕적이어서 대통령 됐어? 응? 쌍스러워도 대통령 된다 이 말이야. 지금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는 전투하는 당, 그야말로 싸우는 당, 이런 당을 만들 생각을 하고, 그야말로 앞으로 투쟁하는 그런 사람들을 귀 여기고 말 잘하고 똑똑하고 글 잘 쓰고 그리고 앞에 나가가지고 절대 주눅들지 않고 그런 사람들 공천 대거해서 반드시 이기는 사람 내보내면 되는 거야. 이기는 사람 누구야? 우리 당원이 선택한 사람. 그리고 또 open primary 해가지고서 open primary는 물론 민주당하고 얘기가 돼야 되겠지만 민주당하고 같은 날 원래 같은 시각에 해야 되거든요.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역선택을 방지하시는 방법만 있다면 open primary 민주당하고 같이 안 해도 돼요. 우리끼리 해도 돼. 그래서 정말로 이번에는 상향식 공천 확실히 하도록 합시다. 물론 안철수가 지금 하고 있는 얘기 보면은 뭐 안철수가 공천혁명이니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이 방향은 옳다. 그리고 안철수가 혁신위원장 내 집어 던지고 당대표 나가고 이런 건 뭐 바람직하진 않아요. 그리고 안철수가 과연 당대표를 할 수 있는 인간이냐, 그거에 대해서도 저는 상당히 의문이 있다. 하지만 안철수가 얘기하는 거는 되게 옳은 방향이 많았어요, 지금까지도. 그래서 광역도 그렇고 기초도 그렇고 100% 상향식으로 공천하는 방안을 이제 택하자. 이거는 100% 강신업TV도 찬성합니다. 앞으로 상향식 공천을 통해서 그야말로 국민이 원하는, 당원이 원하는 이런 사람을 공천하자 이 말입니다. 그런 사람이 나가야 된다 이 말입니다. 그런 사람이 나가 떨어지면 어떡할 건데? 그러면 그렇지 않은 사람이 나가면 이깁니까? 어차피 당원이 선택한 사람이 나가서 떨어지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. 그때는 어쩔 수 없는 거지. 어떡할 거야? 어? 그러니까 집단지성은 한 사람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옳을 가능성이 많아요. 예를 들어서 이번에 김문수 후보가 나갔다 떨어졌다. 그거 어쩔 수 없는 거야. 물론 거기에 이제 부정선거니 뭐 이런 거는 차치하고 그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밝혀져야 되겠지만, 그런 걸 차치할 때 우리 당원이 원하는 사람이 나가서 떨어지는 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. 그러니까 차라리 어떤 놈이 위에서 찍어 눌러가지고 그놈이 하향식 공천해가지고서 떨어지는 것보다는 우리 당원이 원하는 사람이 나가서 마음껏 싸워보고 떨어지면 차라리 그건 상관없다. 그 사람은 다음에 나가면 다시 돼요. 또 사람을 키우는 게 시대이기 때문에 한번 떨어졌다 그래서 꼭 뭐 그 다음에 안 되는 것도 아니니까. 그래서 100% 상향식 공천해야 된다. 요번에 말이죠, 우리 김문수 후보가 최고위원 나간다고 저한테도 알려왔는데, 김문수 대변인 뭐 당대표 나가도 충분한 사람이야 사실은 말이죠. 하지만 뭐 아직 나이도 있고, 또 지금 당대표는 뭐 또 김문수도 나간다고 하고 하니까 또 김문수가 안 나가면 아마 나경원이 나갈 거예요. 그러니까 뭐 우리 김문수 대변인이 최고위원 나가는 거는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, 이런 사람들을 뽑아주자 이거지. 이걸 뽑아주자 이거야. 이런 사람을 뽑고, 그리고 상향식 공천해가지고 이런 사람들 나중에 국회의원 공천해주고, 이런 사람들 나중에 또 지방자치단체 선거 공천해주고 해서 그야말로 우리 당에서 사람을 키우자는 거지. 사람을 키워. 이번에 한번 나가서 떨어졌어? 아니 그 다음에 나가면 다시 될 수 있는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사람을 키우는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. 그리고 이 이름도 없는 사람 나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유명하고 그래도 알려지고 그래도 검증된, 결국 대중에 의해서 검증되는 것만큼 더 중요한 건 없는 거야. 뭐 예를 들어서 당에서 검증을 한다 그래가지고 컷오프를 시킨다. 어디서 컷오프를 시키고 있어? 앞으로는 말이죠, 컷오프 같은 소리 하지 말라 이거야. 그 사람이 피선거권만 박탈당하지 않았다면 왜 컷오프를 시키는데? 그 사람이 피선거권을 박탈당했어? 심지어 자, 민주당은 말이죠, 이재명이 지금 대법원에서 지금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이 된 상태에서도 이재명을 내보냈다고. 그래서 대통령 만들고 나서 지금 오히려 재판을 중지시키잖아요. 그런 어떤 확실히 밀어주는 거, 그런 어떤 깡다기, 그런 어떤 단결력, 이런 게 요구되는 거예요. 밖에서 뭐라고 하기 전에 안에서 먼저 안에서 지하를 떤다고. 이 국민의힘이라는 당은 사람을 키울 생각을 안 하고 지들이 설정한 어떤 기준에 부합하지 않으면 안에서 내치고 안에서 검열해가지고 지 안에서 어떤 사상 검증을 하나, 지가 무슨 전력 검증을 하나, 무슨 소리 하는 거야. 무슨 기준으로 컷오프를 시키느냐 이 말이야. 앞으로 컷오프 시키는 놈은 말이야 3대를 갖다 빌어 쳐먹어야 돼. 어디서 컷오프를 시켜? 누가 누구를 컷오프를 시켜? 그건 오히려 당원들에 의해서만 컷오프도 가능한 거고 당원들에 의해서만 선택이 되고 안 되고가 결정돼야 된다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어떤 다른 놈들이 뭐 예비 뭐 시험 치듯이 무슨 컷오프를 시키고 너는 되네 안 되네 무슨 기준으로 그러는 건데, 예를 들어서 니들이 무슨 기준이야? 그때 말이죠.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제가 당대표 나갔을 때 김세의가 그때 김세의 대표가 최고위원 나갔을 때, 신혜식 대표가 최고위원 나갔을 때 그때 그놈들이 컷오프 시키고 한 그걸 만행을 지금도 잊을 수가 없는 거야. 그 만행 때문에 국민의힘이 요 꼴, 요 모양이 되고 그래서 망한 거야, 망한 거야. 솔직히 얘기해서 나경원 의원 같은 경우도 그때 당대표 나갔을 때 안철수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때 말이야 김기현 시키냐고 나경원 주저앉히고 또 안철수 주저앉힌 거 아닙니까? 그건 잘못된 거야. 그런 어떤 잘못된 전철을 밟아서 지금 이 모양 이 꼴이 됐다 이 말이야. 이 모양 이 꼴이 된 이유가 뭡니까 지금? 어? 이 모양 이 꼴이 된 이유가 뭐야? 국민의힘이 지금 20% 이하로 지지율이 떨어지고 지금 대통령이 깜빡이 가고 지금 여사도 지금 위기 하고 이런 이유가 뭐냐는 거지. 벌써 그런 어떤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되고 그런 식으로 선을 긋고 안에서 당내 민주주의를 갖다가 짓밟고 지들 멋대로 공천을 하고 지들 멋대로 잣대로 사람을 쓰고 안 쓰고를 결정하고 이런 것들이 쌓여가지고 그 업보가 돼가지고 이 모양 이 꼴이 됐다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. 그래서 안철수가 지금 100% 상향식 공천을 한다고 그랬는데 안철수 뭐 당대표 나오면서 이제 내건 공약입니다만은 어쨌든 방향은 옳다 이거야. 강신업 TV에서도 100% 상향식 공천을 해야 된다. 여기에 대해서는 전적으로 찬성하고 앞으로 말이죠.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도 민주당 보세요. 민주당. 그 사람이 전과가 있어서 상관없어. 국민이 선택하면 당원이 선택하면 상관없는 거야. 어디서 뭐 기준을 정해갖고 뭐는 되네 안 되네 말이야. 그따위 소리 하지 마라 이 말이야. 그따위 소리 하면 앞으로 이 당은 영원히 희망이 없다. 상향식 공천, 그리고 상향식 공천할 때 이 사람은 되고 안 되고 그런 기준도 기본적인 기준은 뭐냐? 피선거권이 있느냐 없느냐 이것만 하면 되는 거야. 다른 거 필요 없어. 피선거권이 있느냐 없느냐. 피선거권이 없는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안 되는 거지만 피선거권만 있다면 그 누구도 대상이 되는 거야. 그래서 그 사람의 모든 것을 당원이 선택하게 하라. 저 사람이 저런 게 있기 때문에 안 되겠다. 저 사람이 저게 있기 때문에 되겠다. 이걸 당원이 선택한다는 거야. 아주 중요한 얘기입니다. 강신업TV입니다.